네. 그냥 내 거 강제로 구독시켜놨.
전 자본주의의 노예가 되지 않겠어요. 전 언제나 제 신념을 지키고 올바른 방송을 할 거예요.
네? <laughs> 과연. <laughs> 저는 그 신념을 지키고 방송하고 있는 겁니다, 여러분들. 그죠? 제가 언제 돈에 제 뭐 제가 뭐 한 적 있어요? 없잖아요. 저는 당당하게 열심히 제 신념을 지키면서 방송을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죠? 여러분들? 저는 정말 신념을 잘. Drop the beat! 아, 오십만 원, 오십만 원, 오십만 원! 뭐야? 어, 이만 원 감사합니다. 이만 원, 이만 원 감사합니다. 돈이 좋은 거죠, 여러분들. 그죠? 네, 돈이 좋은 거죠. 어, 그럼요. 예.
형 뭐 그렇게 내숭 떨면서 신념 찾을 필요 없어. 세상 뭐 돈이 최고인 게 당연한 건데 뭘 그래.
그쵸. 돈이, 아, 여러분들도 돈 많이 벌면 좋잖아요. 그죠? 아니, 갑자기 오십만 원 쏴주신다 뭐 어떡합니까, 그러면은.
자본에 뚫리는 신념 오우야.
<laughs>